또 어깨가 높은 사람 대 어깨가 낮은 사람, 누구에게 더 효과적일까요?
음. 이거는 어깨가 당연히 높은 사람이 효과가 더 좋죠. 이거 말고 또 하나는 뭐야? 어깨가 좁은 사람, 어깨가 넓은 사람, 누가 더 효과 좋을까요?
어깨가 넓은 사람?
네, 맞아요. 네, 어깨가 더 넓은 사람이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이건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이거 그냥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라인을. 지금은 이제 어떤 정도 평균 정도의 적절한 높이를 지금 갖고 계신 거거든요. 높지도 않고 절대 낮지도 않아요.
네.
그러니까 낮은 걸 우리가 보통 표현할 때 옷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아, 네.
옷걸이 어깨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요거 말고 어깨가 만약에 요렇게 조금 어깨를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좀 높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마이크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우리 왼손으로 요쪽에 근육을 한번 눌러보세요.
어, 네, 높아요.
눌러지죠? 그러면은 밑으로 어깨를 내려보실게요. 그런 다음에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느껴져요?
어, 방금 전에.
높게, 높게 했을 때가 근육의 어떤 쿠션감이 더 느껴지죠. 근육 양이 더 많아지고 잡히는 게 많지만은 어깨를 다시 내려보시고 다시 한번 어깨를 만져보실게요.
네.
그러면은 아까는 두께가 이만큼이었다라고 하면은 어깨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더 얇아져 있는 듯한 느낌이 나죠.
네, 맞아요.
당연한 거죠. 이게 근육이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모아지는 상태가 되지만 이런 식으로. 근데 어깨가 떨어지면은 승모근 자체가 스트레칭돼서 펴지는 느낌이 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다가 지금 이 상태에서 보톡스를 놓아서 근육을 줄여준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근육이 펴져 있으니까 아무리 근육의 양이 많다고 그래도 들어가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죠. 그리고 더 내려갈 수 없나요? 그러면은 더 내려갈 수 없는 게 밑에 세게 눌러보세요. 뭐가 있죠?
뼈가 있어요.
그렇죠. 어, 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한계인 거예요.
음,
그래서 어깨가 좀 높으신 분들은 당연히 요거를 했을 때, 요거를 하셨을 때 당연히 들어가니까 마치 거의 직각에 가까운 라인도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깨 이렇게 좀 넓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깨 높으신, 넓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어깨가 넓은데 막 이렇게 옷걸이는 분들은 되게 드물어요.
음.
어깨가 넓으신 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좀 어깨가 좀 높게 올라가 있고, 그리고 이게 조금 줄어들고 목이 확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어깨 폭이 넓은데 목이 쫙 줄어들게 되면은 효과는 더 있어 보이게 되는 거죠. 지금은 어깨 뭐 좁으신 편은 아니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아주 지금도 뭐 사실 안 하셔도 될 만큼 밸런스도 아주 좋으시고 하지만은 뭐 맞으시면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깨가 높은 사람, 어깨가 낮은 사람, 어깨가 넓은 사람, 어깨가 좁은 사람 이렇게 나눠져 있다면은 당연히 그거는 음, 어깨가 당연히 네, 좀 높으신 분들이 효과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맞고 막 구십 도 안 됩니다. 이게 막 구십 도 되신 분들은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좀 높으셔야지 이게 진짜 구십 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 지금 같은 경우에 구십 도가 꼭 안 되란 법은 없는데 이렇게 직각처럼 보이는데 한 번 갖고는 좀 힘드세요. 네.
음,
여러 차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또 그래서 어깨를 높이는 게 뭐 있을까요?
네.
저는 뭐 운동으로 될까 그게? 근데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아무튼 어깨가 네, 좀 높으신 분들이 결과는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